지금 서울 전역에서는 거의 반 이상이 다 역전세입니다. 지금 대출을 받아도 전셋돈을 못 돌려주는 현장이 아직도 몇 개예요? 1600개예요. 심각한 경우는 제가 볼 때 어떻게 되면 호갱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거짓말 하려면 어떻게 돼요? 낙찰가율이 올라가고 있다. 기사만 딱 써요. 기레기님들은. 부동산이 계속 이러면 나라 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청년들 희망 없습니다, 이거. 그 시각을 가진 분들은 누구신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 우리 초등학교 때도 배우나? 요즘 초등학교 때 배울 것 같은데 그 수요 공급의 법칙 있지 않습니까? 수요 공급의 법칙에서 가격이 너무 비싸면 수요는 없어지잖아요. 그럼 여기 정리된 겁니다. 그러니까 공급 부족하다고 살 사람이 늘어나요? 아니잖아요. 기본 원칙. 실제로 그게 사례에 있어요. 자, 그림 보시면 2009년도 어때요? 10년도 어때요? 11년도. 역대 최저 수준의 입주 물량이에요, 서울 아파트. 근데 거래량 어떻습니까? 안 받쳐주잖아요. 안 삽니다. 안 사서 3, 4년 동안 하락 횡보하니까 박근혜 정부 때 대출 늘려가지고 집값 다시 띄운 거 아닙니까? 이걸 냉정히 보셔야죠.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양반들은 건설사 쪽이나 뭐 시장 쪽에 좀 친화적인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것만 보면 그렇죠. 당연하죠. 수요와 공급 이론에서 공급이 부족하면 가격은 오르죠. 근데 그 가격 오른 게 너무 높으면 수요가 아예 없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공급이 100이 줄었는데 수요가 200이 줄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더 줄죠. 그래서 실제로 그게 2009년에서 12년 사이에 일어났어요. 뭐 다른 얘기를 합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그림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수요 공급 이론 기본에 착실해서 보시면 가격이 너무 높은지 낮은지 스스로 판단하시고, 너무 높다. 아, 그럼 수요가 없겠구나. 무리해서 따라간다? 영끌투돼서 지금도 투잡 쓰리잡 뛰는 분들 많아요. 뉴스에 요즘 안 나오죠. 그 당시 하우스푸어 많았습니다. 기사. 그런 기사들을 언론들이 요즘 안 내고 있잖아요. 우리 기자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데, 그 영끌에서 힘들고 계시거나 지금 임차권 등기 많이 늘어나고 경매 물건 강남에 지금 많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이 상황에서 무슨 공급 부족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매물은 또 어때요? 매물 현황 제가 한번 볼까요, 여러분? 매물이 집값이 올라가고 2년 뒤에 집값이, 지금 말씀하니까 2년 뒤에 집값이 올라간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지금 집 팔면 바보예요? 똑똑해요? 바보죠.
이 집값에서 5% 10%만 올라도 10억짜리면 어휴, 어마어마합니다. 몇 년 모아야 될 돈을 갖다가 1년 반만 기다리면 되는데 그분들 말대로라면. 왜 이렇게 그림 보세요, 여러분. 지금 7만 8천 넘었습니다. 이거 10월 29일인데요. 7만 7,557인데 엊그제 또 7만 8천 또 찍었어요. 아파트 팔려고 내놓은 매물 숫자만입니다. 그러면 그림 보세요, 여러분. 1월 1일 날 대책을 발표했어요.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요. 그런데 왜 매물이 늘어나죠? 줄여야죠. 기억나시죠, 여러분? 매물 감소, 씨가 말라. 전혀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냉정한 시각을 가지시고, 그러면 요새 전세로 또 시장을 자꾸 혼돈하는 기사가 나오죠. 전세 가격이 어쩌저쩌고. 여기 보십시오. 전세 물량이 훅 줄었어요. 이게 전세거든요, 여러분. 전세 물량이 훅 줄었는데, 자, 지금 또 안정적이죠. 왜 줄었죠, 이게? 집값 오른다고 하니까 팔려고. 전세 안 넣고. 그런데 수요자 시장에서는, 자, 전세, 그러니까 무주택자 입장에서 집을 사거나 전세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보세요. 팔려고 내놓은 물건을 사람들이 요새 안 사잖아요. 많이 줄어서. 그러니까 전세로 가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전세 물량이 줄는 와중에 매물은 늘고 그러니까 전세 물량이 당연히 줄잖아요. 주는 와중에 소비자가 매매보다는 전세로 가니까 전세 가격이 조금 상방 압력을 받아요. 받지만 그거는 일부 대단지, 신축, 신혼부부들이 선호하는 이런 데고, 지금 서울 전역에서는 거의 반 이상이 다 역전세입니다, 지금. 왜? 2022년도에 너무 높았어요. 아, 2020년도에. 2020년도, 21년도 고점이에요, 전세 가격. 지금 서울 강남의 아크로리버파크 예를 들어 드리면 그 당시에 전세 가격이 32평이 24억에서 25억 갔어요. 지금 14억이에요. 그 10억을 지금 어떻게 합니까? 그냥 앞에서 경매 나오잖아요. 왜 이거를 보도가 안 나오죠, 여러분? 보도가 안 나오니까 여러분, 우리 셀코TV 같이 이렇게 팩트만을 얘기하는 유튜브가 많잖아요. 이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언론사들이 유튜브 하려고 뭐 엄청 체린다고 하는데요. 왜 할까요? 왜? 앞으로 시장은요, 메이저나 언론 기사들이 시장을 못 흔듭니다. 왜 못 흔드냐면 옛날에 언론의 힘이 강했거든요. 언론사들은 돈을 주는 분들이 사주예요. 그리고 광고주입니다. 그러니까 광고주는 건설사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약간 긍정적인 기사가 많이 나오죠. 안 좋은 기사는 안 나오고. 그런데 유튜브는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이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해야 될까요? 진실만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거짓이 밝혀지는 순간 아웃. 그러면 유튜브가 더 신뢰성이 있다고 저는 보여요. 물론 몇몇 극단적인 유튜브 빼고요. 그러면 유튜브에서 요즘 경제나 부동산 채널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럼 요새 분들이 스마트해진 거예요.
저 70 이상은 잘 안 보시지만 지금 20, 30, 40, 50, 60 거의 80%가 유튜브를 참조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시장은 이제 예전처럼 들락 뭐 이런 시장은 이제 쉽지 않다. 영끌이 터질 때만 해도 유튜브가 이렇게 발전하지 않았어요. 제 기억에 대통령 선거 때 뭐 무슨 프로가 이렇게 막 몇백만 뭐 이런 거 나오면서 좀 더 이제 각광을 받게 됐고 60, 70 분들도 이제 유튜브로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면 앞으로 시장은 뭐 말씀드린 대로 공급 부족이다. 그러면 공급 부족한 현상에서 수요가 더 부족이다. 이런 팩트 기사들이 나오게 되면 유튜브에서 그럼 시장 판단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시장이 예전처럼 공급 부족이라는 단순한 어떤 유혹적인 단어 하나로 시장이 뭐 올라간다 이런 건 비합리적이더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하실 게 주택가격이 오르고 앞으로 미래시장이 좋다라면 그러면 전세가격이 올라가면 전세돈 돌려주고 돈이 남지 않습니까? 상식이죠. 전세가 5억인데 전세값이 보도처럼 만약에 6억이 됐다. 그럼 전세돈을 못 돌려줄 이유가 있습니까? 전혀 없죠. 돈이 남죠. 그런데 임차권 등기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임차권 등기는 뭐냐면 여러분 주인이 전세돈을 못 돌려줘요. 이렇게 역전세가 나서. 못 돌려주니까 방법을 법원의 힘에 빌리는 거예요. 그래서 임차권 등기를 딱 신청을 하면 등기부에 딱 써져요. 써지고 나면 법원에서 절차를 밟아가지고 경매를 들어가요. 그 경매를 들어가면 내가 전세 보증금 1순위니까 뭐 아닌 경우도 극히 있겠지만 대부분 1순위잖아요. 그럼 경매하고 나면 10억짜리 집이면 내가 전세 8억이다. 그럼 8억, 뭐 9억 정도 낙찰되면 제 8억 찾잖아요. 그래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예요? 뒤에 나를 따라서 8억짜리가 아니라 9억에 들어온 사람이 없다는 얘기고 내가 들고 있는 전세 8억 돈에도 없다는 얘기예요. 없으니까 주인이 못 갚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숫자를 보면 되겠죠. 그림 보세요, 여러분. 숫자가 어마어마합니다. 보세요. 작년 초에는 이게 서울인데요. 서울하고 제가 경기도하고 부산을 뽑아놓은 건데 서울이 이제 파란색입니다. 옅은 파란색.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작년 10월만 해도 400건, 500건이에요. 1월 달에 가면 200건입니다. 작년 1월에. 200건이던 게 지금 몇 건이에요? 2000건 찍었습니다. 2000건. 아니, 전세값이 오른다며요. 이게 말이 맞아요? 안 맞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서울이니까요. 그런데 조금 줄여요, 이렇게. 왜 줄까요? 전세 보증금 반환 대출 제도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준 거예요. 그럼 대출도 100% 못 받는 분이 많다는 얘기예요. 대출을 받아도 전세돈을 못 돌려주는 현장이 아직도 몇 개예요? 1600개예요.
그럼 작년에 비하면 몇 배예요? 5배 늘었잖아요. 그럼 이게 역전세가 아닌가요? 그러면 이것이 또 어떻게 나타나냐? 경매 물건으로 나타나겠죠, 여러분? 경매 물건 그림 볼까요? 보시면 경매 물건이 여기 보시면 어떻게 돼요? 정부가 정책을 수립하니까 쭉 조금 낙찰 여기 빨간 선이 낙찰률, 요 주황색이 낙찰가율 이렇게 돼 있어요. 낙찰률은 뭐냐면 물건이 10개가 나왔는데 사람들이 응찰을 해가지고 사러 가서 3명, 10개면 여기 19%면 2명이 산 거죠. 19%니까. 30%면 4명이 산 거야. 10개 물건이 나면. 그럼 여기서 우리 반대로 6개나 8개는 사람들이 안 샀네요. 그쵸? 안 사니까 어떻게 돼요? 경매는 낙찰이 안 돼서 한번 유찰되면 20%씩 다운돼서 다시 경매를 붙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다시 이제 내려가기 시작했죠. 꺾였죠. 다시 꺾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 선이 앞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고, 여기 보시면 낙찰가율은 올라갔어요. 살짝. 그죠? 이게 잘 보시면 좋은데 여러분. 낙찰률은 떨어지는데 낙찰가율은 살짝 올라갔다. 이게 뭐냐? 물건이 쌓이잖아요. 20% 다운됐다 그랬잖아요. 다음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100원이던 게 80원에 낙찰하니까 낙찰가가 조금 올라가잖아요. 80원인데. 그러니까 이게 낙찰, 그러니까 이것도 거짓말 하려면 어떻게 돼요? 낙찰가율이 올라가고 있다. 기사만 딱 써요. 기레기님들은. 나쁜 기사죠. 왜 100원짜리가 60원이 돼가지고 90%면 얼마예요? 6, 90, 540원이에요. 아니, 54원이에요. 이걸 써줘야죠. 그죠? 그래서 시청자분들은, 아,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낙찰률이. 낙찰률이 낮은 게 30, 40% 계속 유지가 되면 어떻게 돼요? 좀 이상하잖아요. 계속 물건이 쌓일 거 아니에요? 근데 경매 물건은 어때요? 또 엄청 많잖아요. 점점 더 쌓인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 어렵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물건이 많은데 사람들이 잘 안 사네? 자꾸 내려오겠네? 단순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 낙찰가율 보시면 어때요? 이때 이 영끌 시절입니다, 여러분. 영끌 시절이 어때요? 숫자가 120%입니다. 감정가가 5억이면 6억에 낙찰을 받는 거예요. 돈을 더 주고. 근데 지금은 어때요? 감정가가 5억이면 4억 5천, 4억 2천인데 얘가 유찰된 거잖아요. 5억이 유찰되면 얼마예요? 4억이잖아요. 4억에 85%는 얼마예요? 3억 6, 7천인 거예요. 그럼 이게 갭이 생겼죠. 그래서 시장에서도 뭐 지금 사고 있는 분들 계시지만 심각한 경우는 제가 볼 때 어떻게 되면 호갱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뭐 아무도 단언할 수는 없지만 제가 볼 땐 그럴 가능성이 높은 시장이다 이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말씀드릴까요? 다 같이 안 사면 어떻게 되죠? 내려가죠. 그러니까 이 친시장적이거나 건설사 입장은 다 같이 사는 분위기를 막 띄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건설사들이 언론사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장 판단 너무 잘 하셔야 되고, 휘둘리는 이거 부동산이 계속 이러면 나라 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청년들 희망 없습니다. 이거 출산율 어떻게 할 거예요? 서울 지금 0.4로 떨어진 거 모르시죠, 여러분? 어떤 군은 0.4예요.
출산율이 어마어마합니다. 심각하니까 이 부동산 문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경매 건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 임차 권등기 늘어나고 있고 낙찰률은 또 떨어지고 있고 낙찰가율만 조금 올라가고 있다. 이 흐름을 미리 예측하시고 시장에 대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